아모르 파티 찌찌찌찌. 정치적 성향이 어떻게 돼?
No! 필요한 거 있으면만 연락해.
방송용으로 얘기해요? 아니면 리얼 라이프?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깜찍한 유튜브 크리에이터 JK입니다.
오늘 새로운 짝꿍 모시는데
네, 굉장히 설레요. 사실 어제 제가 푹 잤어요. 너무 설레서. 왜냐, 꿈속에서만이라도 그 친구를 한 번이라도 더 만나보고
그럼 오늘 어떤 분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제 말에 좀 잘 웃어주실 수 있는 분, 조금 긍정적이신 분, 사랑스러우신 분, 저랑 맥주 한잔 하실 수 있어요. 기다릴게요.
자, 그럼 오늘의 소개팅 상대방은
아니
안녕.
리얼이야?
안녕.
아니 카슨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카슨입니다.
우리는
에디 통해서 만난 거 아니었어?
지금 벌써 알게 된 지 4년 정도 됐죠. 네.
Maybe.
저는 카슨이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만났어요.
Ew. <laughs>
너무 싫어하시는데? 아는 사이 맞아요?
아니 어렸을 때가 내가 말하는 20대 초반, 나는 20대 중반 때 만났고 너 20대 초반 때 얘기하는 건데 그게 왜?
아니, 그렇게 말하면 뭔가 이상하죠.
네. 아, 너무 약간 childhood friend 같은. 카슨 같은 경우는 연세대학교를 진짜 실제로 외국인 전형으로 들어간 게 아니야. 리얼 입학 전형으로 들어가서 연세대학교를 나오셨고 졸업했지?
아직 졸업 안 했어요.
아직 졸업 못해서 고졸이고요. 그리고 지금 실제로 동백꽃 필 무렵이라는 드라마에서 연기자로 활동하고 있고.
왜 이렇게 벌써 힘들어요?
두 분 이미 서로에 대해 알고 계시잖아요.
그쵸.
Yeah.
네, 그래서 서로의 프로필을 소개팅에 앞서서 직접 작성을 해주실 거예요.
네. 죄송한데 이게 소개팅, 이게 서로 카톡도 하고 주고받는 사이. 카스. 오케이.
J, 지금요? JK는
카슨은 나와
JK는 나와?
우리가 어디서 만났지? 클럽에서 만났나?
내 취미까지 알아?
아, 좋아하는 음식도 내가 알지.
에? 거짓말. 난 아무것도 모르면 그럼 어떡해.
그러네. 넌 나에 대해 모르네. 지지배야. 전 다 됐어요.
저도요. 저 대충 했어요.
아, 바꿔요? 아, 바꿔야 되는 거야? 내가 읊어주고 싶어. 카슨이가 쓰는 JK의 프로필. JK는 나와 2015년도에 에디랑 미팅에서 처음 만났다. 맞아요.
그쵸?
네. 아, 제 정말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소개해줬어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봤어요. 그때가 제 기억으로는 아프리카 TV에서 미팅을 했을 때예요. 네. 그 팀장님이 얼마 전에 일 그만두셨더라.
아.
<laughs> 그 JK는 나를 친구라고 생각한다. 야.
오! 뭐야?
어?
나는 뭐라고 썼지?
사람.
아, 나는 근데 이제 사실 나는 솔직히 말해서 사람이 먼저야. JK는 본인 휴대폰에 나를 카슨이라고 저장했대요. <gasps> 정확해요. 진짜 정확하게 한글로 카슨 이렇게 써놨어. 와. 그리고 JK의 특기는 개그다. 오. 카슨이 나를 알 거야. 나는 원래 카슨이랑 따로 만나면은 되게 조용해. 되게 둘이 따로 만나면 되게 진지하고. JK의 취미는 쇼핑이다.
어때요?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 방금도 뭐 신발 너무 예쁜다고.
저는 쇼핑을 좋아하지만 제 취미는 술 마시기예요. 자, 그 JK가 제일 환장하는 음식은 족발이다라고 쓰셨는데 정말 이네요. 네. <laughs> 족발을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저는 뭐 파스타, 피자 뭐 이런 걸 좋아해요. 제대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왜냐면 옛날에 우리 족발 같이 먹어본 적이 있어.
아, 그러네. 그때 내가 안 먹었지? JK의 가족은 3명이다. 외동이다.
외동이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남동생이 한 명 있어요. 왜 제 남동생을 버리세요? 네.
어, 진짜?
그 얘기는 굳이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리고 JK는 잠실에 산다. 물론 제가 잠실에 정확하게 20년 전에 살았어요.
응. 와우.
지금 하남에 살고 있어요. 하남, represent 하남. 전 애인은 5명이다. 조금 많은 것 같아요. 한 10명?
10명?
9명? 7명? 40점 드리겠습니다. 100점 만점에.
JK가 스님 카스님 프로필. 카스는 나와 2015년도에 아프리카에서, 왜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쓰면
아프리카라고 하니까 좀 그렇다. <laughs> 아프리카 TV.
본인 핸드폰에 나를 JK라고 저장했다.
뭐라고 저장했어?
그러니까 JK 맞는데 한글로 JK.
아, 역시 한글파.
카슨의 특기는 액션 연기?
카슨 액션 배우 그거 액션 스쿨 다니잖아.
액션 스쿨 한 3개월?
아니.
3개월밖에 안 다녔어.
아, 그래? 우리가 너무 소통을 안 했어, 지지배야.
아, 그치. JK는 필요한 거 있으면만 연락해.
아니. 아니. 솔직히 말해서 카슨은 되게 고마운 게 뭐냐면은 갑자기 내 친구 자랑이지만 내가 이제까지 뭔가 부탁해서 단 한 번도 안 해준 적이 없어.
친절하게 이렇게 답장하고 친구한테 에이, JK 또.
친절하게 답장하고.
가족은 동생 2명 있다.
나 동생 애기 그 조그만 애 여자아이 내가 사진도 봤어. 응.
근데 그 동생 2명 말고 또 있어. 우리 총 5명.
아?
언니 1명, 그 다음 이제 언니 1명, 그 다음 나, 그 다음 여동생, 그 다음 남동생, 그 다음 여동생.
언니도 있어? 이름은 다 기억하지?
아, 근데 동생 2명 있는 거는 오, 기억하네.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서로를 그래도 좀 많이 아는 편이다.
예.
몇 개씩 마셨?
카스.
뭔가 대충.
그러니까 조금 많이 알아.
다음은 저희가 질문지를 준비를 했거든요.
네.
그거를 읽어주시면
Yes, madam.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Ladies first.
Lady first니까 제가. 아, 상대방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카스는 멋쟁이.
멋쟁이? 어떻게 멋쟁이지?
되게 멋쟁이야. 왜냐면 되게 꼼꼼하고 성격 자체가, 그리고 또 실제로 우리나라의 명문대 스카이 출신이기도 하면서 근데 언어도 되게 능숙하잖아. 그리고 이 사상과 사고가 되게 좋아. 정치적 성향이 어떻게 돼? 아! 외교 그거 정치학과야.
정치외교학과.
정치외교학과.
예.
솔직히 나 정치적 관련된 공부한 사람도 좋아해. 멋쟁이야.
착하고 사람들 항상 막 웃게 만들고 막 분위기 up 해주는 사람.
그냥 딴딴하네. 이런 거 질문 해도 돼요? 그 퍼스트 키스가 언제야?
First kiss?
오, 벌써 지금 미소가 한방 미소네.
고등학교 때?
아, 진짜?
고등학교.
나는 첫 키스가 방송용으로 얘기해 아니면 리얼로?
근데 아는 사람이어서 모르는 사람이었어.
아는 사람이었어, 첫 키스가.
아는 사람이었어.
그 친구가 지금 애를 낳아서 내가 이렇게 얘기하기가 쉽진 않긴 한데 중학교 때 상대방에게 해주고 싶은 요리. 카슨이 지금 이제 먼 미국에서 이제 한국으로 왔으니까 미국의 맛을 보여주고 싶어. 텍사스 바비큐.
바비큐.
내가 바베큐 기계 샀거든.
아까 파스타 좋아한다고 하니까 내가 파스타 해줄게.
오, 파스타 잘해.
까르보나라.
아우, 나 칼보나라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좋아할래.
아, <laughs> 네, 5초 동안 눈 쳐다보기.
그거 어려운 거 아닌데요?
시작!
아, 야, 이거 쉽지 않다. 와, 이거 아이콘. 근데 내가 지금 오늘 알았는데 카슨 눈 진짜 이쁘다. 와, 이거 렌즈야? 리얼이야? 와, 대박이다. 눈이 어쩜 저렇게 이쁘냐?
Oh, thank you. <laughs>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고 진짜 she's got beautiful eyes야. 진짜 눈이 이쁘다. 아, 상대방의 장점 하나를 내가 대신 어필해보기. 우리 카스는 굉장히 마음이 여려요. 그래서 누군가가 부탁을 하면 많이 들어주는 편이에요.
우리 JK는 키가 크고, 등치도 크고,
아, 그쵸. 키가 등신이라고요? 아, 등치. 아, 등치도 크죠.
등치. 나는 섹시 or cutie or 청수.
카스는 섹시는 아니야.
절대.
절대 아니야.
절대.
그리고 cute야.
Cutie?
Cutie도 조금 아니야. 청순이야. 차분해. 그리고 귀여워. 귀여운 스타일이야. 근데 되게 cringe한 거 싫어해.
Yeah.
근데 귀여워.
<laughs> JK는 cutie.
정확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너무 재수없다. 이거는 모르는데 나는. 내 전 애인들의 공통점. 나의 전 애인을 본 적이 있나?
마지막으로는 그 내가 알고 있는 여자 그 아, 왜냐면 저도 막 팔로우했어.
직업은 얘기하지 마. <laughs> 직업.
아, 팔로우했어요. 그 전 여자친구가. 왜냐면 너무 걸 크러쉬였고 너무 섹시하고 막 항상 막 좋아요 누르고, 근데 막 헤어지고 나서 아, 계속 팔로우 해도 되나?
아, 어, 어, 어.
취소해야 되나?
그렇구나.
결국에는 취소했어.
그래.
For you.
고맙다, 야.
<laughs> 마지막이었어? 그 여자?
Last다.
내 건가? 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사실 카슨은 제가 아는 외국인 친구들 중에 가장 정말 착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그리고 되게 능력이 많은 친구, 끼가 많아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이번에 시즌 3를 재밌게 하고 싶어요.
저도 너무 기대되네요. JK랑 저랑 뭔가 좀 맞는 코미디 스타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있어. Let's get it. Boom.
Yeah. 예쁘게 봐주세요.
사랑해요. 카슨 춤 잘 춰. 네, 진짜야.
No!
잘 쳐요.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 보내드릴게요.